황금 회화는 살렸고 사과는 여기로 옮겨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저희 밭에 저 중간에 사과나무가 미니 사과가 있어가지고 저놈을 옮겨야 됩니다. 이건 아까 제가 분을 떠났거든요. 이거 덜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될 수 있으면 흙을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. 우와, 우와, 이게 바위보다 더 무겁네. 자리 보세요. 됐, 됐나요? 자, 이게 미니 사과를 옮기고 물을 흙을 덮기 전에 물을 완전히 흥건하게 줍니다. 오늘 제가 이 밭을 싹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 우리 이곡 멘탈 충전소를 땅을 전부 다 이게 한 곳에 합치기 위해서 이것도 매물로 내놨는데 사람들이 보러 와가지고 밭 안에 있는 과일나무가 있으니까 밭이 왜 이래 작냐 그래요. 이 밭이 작은 밭이 아니에요. 그래서 큰 밭인데, 그래서 제가 좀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이 밭의 참모습을 한번 보여주려고 정리정돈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심겨져 있는 꽃이나 과일 일부를 일광 멘탈 충전소, 거기는 땅이 아주 크기 때문에 그쪽에 완전 치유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. 그렇게 주고, 아까 얘한테 좀 미안하잖아요. 얘 사실은 제 의지와 관계없이 저 촬영하시는 분이 이걸 해서 일광으로 옮기자 해서 했는데 변명 같지만 그랬습니다. 그래서 좀 미안해서 이놈에게도 물을 좀 흥건하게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나무들은 한 번씩 또 뿌리를 자극해주면 더 잘 크기도 해요. 오늘 원뿌리를 내가 안 다쳤기 때문에 아마 얘가 어, 내년에는 훨씬 더 성장을 잘할 걸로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 대신에 물은 좀 흥건하게 이제 주도록 할게요. 이 정도는 여기는 물을 뿌려 놓고, 뿌려 놓고, 어? 어, 삽, 오케이. 아이고, 허리야. 아까 회화나무 가다가 허리가 좀 무리가 갔나?
와, 얘들은, 얘는 지금 옮겨 심어도, 심어도 이 나무가 내가 옮겨 심어졌는지도 모를 정도로 흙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얘는 잘 클 거예요. 아주 멋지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물을 주더라도 이렇게 거댈 수 있게, 뭐 이건 밟을 것도 없어요. 이 정도 해놓으면 멋지죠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요 사과나무를 하나 옮겨 심었습니다. 그리고 회화나무는 제가 살렸습니다. 황금 회화나무는. 어, 금방 이제 나무 꽃 뽑기도 하고 이 밭을 새로 정리합니다. 여기가 원래 주차장으로 쓰던 곳인데 차를 세 대를 댈 수 있도록 만드는데 별 의미가 없어가지고 여기를 밭으로 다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하나, 둘, 세 개를 해가지고 쫙 아래까지 이제 완전히 밭 모양이 멋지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 삽으로 이렇게 다 만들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걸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. 나중에 또 심을 때 한 번 더 고르기 때문에 일단 기본 모양만 이렇게 따듬어 놓습니다. 아, 여기도 삽으로 전부 다 쭉 팠어요. 비가 오면 이 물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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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서 흘러가도록 어, 배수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여기도 좀 이렇게 골라놔야 돼요. 그럼 이제 물이 여기서 고이면 이렇게 내려오겠죠.
땅을 예쁘게 좀 골라놔야 됩니다. 이제 한번 보세요. 저 약간 위쪽에서 비춰보세요. 여기서 비춰보면 보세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더 생기고 훨씬 깨끗하고 넓어졌습니다. 아까 여기에 미니 사과 있는 거는 저쪽 하단으로 옮겼고, 제가 요놈까지 옮기면 딱 좋겠는데 이거는 뿌리가 워낙 깊이 들어가지고 삽으로 무리예요. 아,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나 이제 밭 모양이 조금 예뻐졌습니다. 야, 오늘도 하마돼지의 도전은 계속됩니다.